안녕하세요. 닷지게임만들기 4차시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이제 비행기로 총알이 향하는 걸 만들었었는데, 이번에는 총알에다가 태그를 달아서 실제 총알에 맞으면 플레이어가 폭발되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prefab에서 bullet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태그에 untagged라고 되어 있어요. 태그라는 건 game object에다가 일종의 꼬리표, 이름표 같은 걸 붙여주는 건데요. 여기 add tag 버튼을 누르시고 지금은 사용자가 정의한 태그가 없기 때문에 list is empty라고 나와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태그를 하나 추가해 주시고 태그 이름을 bullet이라고 합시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prefab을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 이제 bullet이라는 prefab이 태그가 생긴 걸 볼 수 있어요. 이걸 달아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설정했으면 이제 게임 매니저에서 플레이어가 파괴됐을 때 game over가 될 수 있도록 게임 매니저도 바꿔줍시다. 게임 매니저를 더블 클릭하셔서 MonoDevelop를 띄워주세요. 화면을 조금 크게 하겠습니다. 자, 또 이게 확대를 또 해야 되네요. 이런. 꼭 녹화 중에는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휠을 돌리는 게 안 먹히더라고요. 이 정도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set game over를 해주는 game over 함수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밑에다가 void set game over, 이 안에 내용은 m game over를 true로 바꿔주는 거죠. M game over가 true가 딱 되는 순간 여기 enumerator에서 create bullet이 더 이상 작동을 하지 않게 되겠죠. 그죠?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게 set game over를 게임 매니저 외부에서 호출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private으로 선언되어 있으면 안 되고 public으로 선언돼서 외부에서 set game over를 실행할 수 있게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어의 체력을 달아줄 수 있는, 원래는 닷지게임은 한 대 맞으면 터지긴 하는데 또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슈팅 게임 같은 걸로 변화를 시킬 때 체력을 좀 만들어주기 위해서 health라는 스크립트를 만들게요. 자, 스크립트에 오른쪽 클릭하고 create C# script, 이름을 health health라고 합시다. health 스크립트 더블 클릭해서 켜주시고요. 자, 켜주면 아무것도 없는 이 상태가 되죠. 여기다가 먼저 지금 현재 HP가 다 지워주시고요. 어차피 또 치긴 치겠지만 그래도 public int hp 1, 뭐 굳이 public으로 안 놔줘도 되긴 하는데 일단은 수정을 하기 위해서 void on trigger enter 2D collider 2D other On trigger enter는 그 총알에 달아준 박스 트리거 있잖아요. 아, 서클 trigger, circle collider, 이게 이제 trigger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충돌이 발생하면 트리거 충돌이 감지가 돼요. 그 트리거 충돌이 발생했을 때 자동으로 호출이 되는 method입니다. 여기서 이제 충돌이 발생했을 때를 해주면 돼요. 자, 이때 if other, 그러니까 얘하고 충돌한 애죠. 참고로 이 헬스는 총알에 붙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에 붙는 겁니다. 그러니까 플레이어 입장에서 누군가가 충돌을 했다. 그렇다면 그 충돌한 애가, other가 태그로 bullet이라는 태그를 갖고 있는지를 검사하는 거죠. 자, 그 말은 플레이어가 bullet, 총알에 충돌을 한 거죠. 그 경우에는 데미지 함수를 실행시킵니다. 자, 물론 데미지 함수는 지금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뜰 겁니다. 만들어야죠. Public void damage int value, 주어진 값만큼 자신의 HP에서 빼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if HP가 0보다 작아졌다면, 0보다 같거나 작아졌다면 게임 매니저에서 instance set game over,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set game over 함수를 실행시켜주고 destroy, 그리고 자기 자신의 game object, 소문자로 앞에 이렇게 소문자로 게임이라고 쓰게 되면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거고요. 대문자로 이렇게 game object라고 하면 game object라는 객체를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만들어졌다면 <clears throat> 이제 이 헬스를 플레이어에게 달아줘 봅시다. 자, 내려놓고 헬스 스크립트가 만들어진 거 더블 클릭해서 플레이어에게 헬스를 이렇게 달아주세요. 자, HP가 1로 되어 있죠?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총알이 나옵니다. 네, 맞는 순간 사라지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에러가 뜨는 걸 볼 수 있어요. Missing reference exception. 그러니까 이미 사라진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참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왜 일어나냐 하면 코드를 보면 <clears throat> create bullet 쪽에서 bullet을 생성을 할 때 이제 그 플레이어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데 플레이어가 이미 터졌단 말이죠. 문제는 이제 플레이어가 터졌어도 bullet 매니저 쪽에 create bullet 쪽을 보면, 아, 게임 매니저의 요 create bullet 쪽을 보면 만약에 이제 for문이 돌고 있는 상황에서 그 예를 들어 bullet 총알을 한 10개 정도 생성해서 한 다섯 번째 총알까지는 생성을 다 해서 create를 했는데 그 와중에 플레이어가 마저 터진 거예요. 하지만 아직 여기 for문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while문을 검사를 할 수가 없죠, 아직. 그러니까 여기서 생성을 하려고 하는데 create bullet을 실행하게 되면 자동으로 플레이어 포지션을 받아와야 되는데 플레이어가 터져버렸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에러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bullet manager에서 코드를 약간만 바꿔주면 돼요. create bullet에서 처음에 맨 처음에 검사를 해주는 거죠. if 해서 m 플레이어가 null이라면, 그러니까 즉 총알을 생성하는 중에 플레이어가 죽어버린 거죠. 이런 경우에 return, 더 이상 생성하지 마세요 라고 실행해 줍니다. 그럼 더 이 밑에는 실행되지 않겠죠. 플레이어가 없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에러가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자, 일단 clear 해주시고 에러를 콘솔창 잠깐 내려놓을게요. 콘솔을 hierarchy view 밑으로 이렇게 놓죠. 자, 플레이. 자, 터져 볼게요. 빵 터졌죠. 더 이상 에러가 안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러를 잡아줬고요. 사실 뭐 이 에러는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보기가 좀 그렇잖아요. 자, 이제 지금 플레이어가 딱 터지면 아무것도 안 나오고 그냥 사라지기만 하는데 요거를 좀 변경하기 위해서 particle system이라는 걸 한번 써볼게요. 먼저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확대를 하고 여기다가 이제 particle system을 만들어 봅시다. Game Object의 particle system 누르면 이렇게 하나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어요. 요즘 가려서 잘 안 보이죠? 얘 위치를 Z좌표를 0으로 해서 갖고 올라와 보죠. 자, 이게 particle이에요. 이런 하나하나들을 만들어 주는 거죠. 스톱했다가 다시 simulate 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inspector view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looping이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무한히 반복되는데 looping을 끄고 만약에 1초로 바꿔봅시다. 그러면 simulate를 하게 되면 야, 1초 동안 나오고 끝나게 되죠. 그죠? 그리고 여기 max particle이 최대로 나올 수 있는 particle 수예요. 만약에 다섯 개로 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오고 끝나버리죠. 루프가 걸려 있다면 계속해서 나오겠지만요. 자, 이걸 어떻게 바꿀 거냐면 3초 동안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start lifetime이 지금 보시면 이제 5초 동안 무조건 살아남는 걸로 되어 있는데 얘를 5초가 아니라 랜덤하게 random between two constants, 두 개의 정수 사이에서 랜덤, 아, 정수가 아니라 그 상수 사이에서 랜덤하게 나뉜 거예요. 0.2에서 0.8초 정도 사이에서 살아남게 해보죠. 다섯 개를. 자, simulate 해보시면 자, 랜덤하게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왜 다섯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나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particle이 사라졌잖아요. 그러니까 또 나올 수 있는 거죠. 생성 주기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점점 바꿔갈 거예요. Start speed는 5가 아니라 이것도 마찬가지 랜덤하게 줘봅시다. Random between two constant에서 2부터 4까지 봅시다. 자, 아직은 차이점을 크게 모를 거예요. 근데 속도가 상당히 줄어든 거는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다음 start size는 지금 되게 조그맣게 나오고 있는데 1로 통일돼서 나오잖아요. 얘도 랜덤하게 해봅시다. 랜덤하게 크기는 20부터 40까지 사이에서 자, simulate 해보면 어우, 뭔가 좀 터지는 것 같죠? 네. 아닌가요? 저만 그런가? 자, 그래서 <laughs> 일단은 max particle도 다섯 개면 좀 많으니까 4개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Stop simulate.
네, 계속 반복되죠. 예, 그래서 이거를 좀 바꿔볼게요. 요 emission 부분이 이제 생성하다는 뜻인데 여기서 이제 burst time을 정해주는 거예요. 지금은 rate가 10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0으로 바꿔주시고 rate를 0으로 바꾸면 이제 딱 지정한 시간에만 나오게 됩니다. Burst time을 추가해 줄게요. 0초에 딱 0초 시작하자마자 4개를 다 생성하게 이렇게 바꿔주시면 stop하시고 simulate 해주시면, 네, 보이시죠? 빵 터지고 사라지는 거, 그죠? 뭐 아예 스피드 값을 더 느리게 해주시면 1에서 만약에 1에서 2 사이로 이렇게 손이, 네, 이렇게 해주시면 제자리에 좀 더 있는 걸 볼 수 있겠죠, 그죠? 지금 네, 처음에 딱 particle이 20에서 40 사이로 4개가 빵 생성되고 이게 lifetime이 0.2에서 0.8초이기 때문에 그 lifetime 내에 사라지는 겁니다. 지금 모양이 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되는 건데요. 콘이 아니라 이제 원형으로 폭발을 해야 되니까 sphere라고 합시다. Sphere 구인데 원래 이게 3D 공간에서 보면 이렇게 구예요. 구인데 이제 2D 공간에서 보게 되면 동그란 원형이 되겠죠. Particle은 물론 이제 이렇게 3D입니다. 근데 하지만 우리가 어차피 2D로 보기 때문에 상관은 없어요. 구형으로. 자, hemisphere는 반구인데 이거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Sphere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설정해야 될 게 limit velocity over time, 그러니까 속도를 조절해 주는 거예요. 스피드를 처음에는 빵 빠르다가 나중에 천천히 느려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커브로 지정을 해주시고 커브로 한 이걸 직접적으로 조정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오른쪽 클릭하고 add key 이렇게 처음에 들어와서 여기다가 add key 이렇게 해주시면 simulate. 자, 속도가 처음에만 빵 터지고 별 차이를 못 느끼시겠다면 뭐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이건 해주셔야 됩니다. Color over lifetime. 얘는 이제 이 0.2초에서 0.8초 사이에 얘의 색상이 어떻게 변할 거냐예요. 지금은 하얀색 뿐이거든요. 이거 갖고 와보면 처음에 이거부터 하죠. 알파 값을 처음에 255로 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투명하게 알파 값을 낮춰보죠. 너무 이렇게 급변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키를 하나 추가해서 여기서 알파 값을 이렇게 해주죠. 그래서 끝부분에 가서 투명하게 샥 변하게. 그 다음에 처음 색상은 어떤 색이 좋을까요? 컬러를 여시고 약간은 폭발이니까 주황빛 돌게. 아, 이건 제가 색감각이 떨어져서 주황빛이 돌도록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 색상에서 이렇게 가면서 터지겠죠? 한번 해볼게요. Simulate, stop, simulate. 뒤에 하얀색이 조금 거슬리네요.
여기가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서 그러는데 여기 컬러도 똑같이 바꿔줄까요? 얘를 그냥 delete 지워주면 되겠죠. 얘를 delete 키를 눌러 지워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이 주황색이겠죠? Stop해서 simulate. 네, 약간 좀 색상이 이상하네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색감이 떨어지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간 조금 더 노란빛이 들게 바꿔봤습니다. 네, 뭐 여러분이 조정하시는 걸로 하죠. 저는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자, color over lifetime도 됐으면 이제 size over lifetime, 지금은 처음부터 사라질 때까지 계속 크기가 똑같잖아요. 그게 아니라 처음에는 컸다가 나중에는 작아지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커브를 이용해서 해보죠. 커브 해주고 처음에 아주 작게 시작하죠. 그리고 얘도 add 키 뻥 하고 크기가 커졌다가 하나 이제 급속도로 작아들어야겠죠. 샥 작아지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쪽 키도 내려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Start, simulate. 네, 딱 하면 작아지는 거 보이시죠? 그죠? 지금 너무 큰 것 같은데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고 simulate. 네, 이 정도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회전까지 한번 걸어보려면 여기 rotation lifetime에다가 45도를 돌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random between으로 해가지고 마이너스 180도부터 180도까지 랜덤하게 돌아가도록 하면 이제 조금 뭔가 좀 폭발 같아졌죠? 아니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자, 이제 이 particle을 이름을 바꿔봅시다. 이름을 X, 대문자키 explosion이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얘도 prefab에 넣을 거예요. Prefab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얘는 삭제하면 되겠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해 주시고요. 자, 근데 이제 헬스 스크립트를 조금 변경해 볼게요. 자, 헬스 스크립트에다가 먼저 여기다가 public game object explosion, 아군 기체가 터졌을 때 나올 prefab을 여기다 저장을 해놓고 데미지를 받았을 때 바로 destroy를 해주는 게 아니라 game object temp particle을 받을 곳이죠. Game object type casting 해주고 instantiate. 스펠링 틀렸나? 왜 안 뜰까요? 불안하네. Instantiate 해주시고 explosion 객체를 스펠링 틀려졌다. ins s가 빠졌군요. Explosion을 만들어 주시고 포지션은 transform, 지금 제 비행기가 위치한 위치에서 생성을 해주는 거죠. 당연히 회전은 필요 없겠죠. Quaternion identity.
그러고 나서 game object를 destroy 하기 전에 먼저 이 temp로 만들어진 그 particle 시스템을 2초 후에 부수는 걸로. 이게 안 부서지고 화면에 남아있으면 안 되니까 남아있어도 관계는 없는데 이렇게 코딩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어를 클릭해 보면 플레이어 헬스 쪽에 예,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올바르게 코딩을 했다면 explosion을 쭉 드래그해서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실행을 한번 해봅시다. 자, 빵 터지면 이제 폭발 effect가 나오게 되죠. 자, 기본적으로 로직은 거의 완성한 것 같아요. 이제 다음 강의에서는 UI를 만들어서 이제 플레이어가 지금 몇 초째 버티고 있는지 또 뭐 스코어는 어떻게 되는지 game over 됐을 때 다시 할 수 있게 이런 거 UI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